사실 예수님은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볼 때 포도원 지기로 당신을 설명을 했는데 오늘은 좀 더 심도 있게 더 말씀을 하면서 포도나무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포도나무 비유에서는 중요한 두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붙어 있는 것입니다. 붙어 있는 것. 두 번째는 열매가 맺혀지는 겁니다. 붙어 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되었는가 하는 것이 첫 번째 설명이고, 두 번째는 그곳의 가지에 열매가 맺혀지는데 맺혀짐으로 인하여서 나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열매가 많이 맺혀짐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열매를 나누어 주게 하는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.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 가지들은 자연히 열매를 맺혀지게 되는데 그 맺혀지는 열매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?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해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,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고 바로 새 것이 되었어요. 왜 새 것이 되었느냐? 된 이유가 뭐냐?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, 우리를 자기와 하나님과 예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, 첫 번째는 우리와 하나님과 화목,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뗄래야 뗄 수 없는 평화의 관계, 행복의 관계, 사랑의 관계, 열매의 관계가 되어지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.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딴 근심과 딴 걱정과 염려가 없는 삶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주 안에 있는 자들은 자기가 하나 화목할 뿐만 아니라 그 열매가 맺혀짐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그 열매를 나누어 줌으로 인해서 그 다른 사람들까지, 세상에 있는 사람들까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제사장적인 역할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백성이요 제사장이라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 우리를 세워주셨다고 약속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얼마나 내 자신만을 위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사는 삶 통하여서 수많은 영혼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향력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. 이게 그 약속이에요.
그런데 열매가 맺는 비결이 뭐냐? 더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들은 그냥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열매, 또 뭐 어느 정도 조금 하는 사랑의 열매, 뭐 이런 헌신하는 조금의 열매들을 맺고 있는데 더 열매가 맺혀져야 돼요. 이 절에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. 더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? 깨끗하여져야 된다고 말해요. 우리가 열매가 못 맺는 이유를 살펴보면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어요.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이미 되었어요. 그런데 아직 육의 사람이 남아있어요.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. 내가 많다가 보니까 여전히 자기 욕심 따라, 자기 생각 따라, 자기의 방법 따라, 그리고 세상의 기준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. 잘라내어야 할 부분을 잘라내지 못하니까 열매가 안 맺혀지는 거예요. 우리가 주 안에 있기만 하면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주님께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 열매가 맺혀지는데, 다른 엉뚱한 것들, 또 우리가 살다가 보면 내가 열매를 맺으면 내가 잘난 줄 알고 뭔가 교만의 싹이 나옵니다. 또 어떤 시기와 질투와 분쟁의 싹들이 우리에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 싹들은 잘라내라는 거예요. 계속해서 그런 부분 잘라냈고 깨끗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질 때 계속되는 더 많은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겁니다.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까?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는 생명의 열매입니다. 하나님께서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가하라고 말합니다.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역사를 나누어 주라는 겁니다. 그래서 주님은 의인 아홉 아홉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을 더 기뻐하신다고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세요. 뿐만 아니라 한 생명이 무엇보다 귀하다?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세요. 여러분, 내 삶의 자리 속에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붙어 있음으로 참된 기쁨과 성령의 열매와 은혜가 넘치기를 바라고, 그 은혜가 기쁜 사람들은 이제는 이 열매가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주고 나누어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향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여서 그 영혼들을, 주님이 기뻐하는 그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 수 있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소망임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